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십삼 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십삼 절 익숙한 말씀이시죠? 보십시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 말씀 음, 기억나실 거예요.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예. 아, 굉장히 좀 우리를 무겁게 만들었던 말씀이죠. 아, 나는 그 수준에 도달하지 않는데. 아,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런 말씀이 이렇게 전해지고 나면 그 다음날 새벽 예배 때 희한하게 몇 사람이 안 보여요. 아, 이렇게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분명한 건 어떤 거예요? 예, 갈등 충만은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니 어려워하지 마시고 다시 새벽을 깨우시고 큐티하시기 바랍니다. 예, 난 큐티해도 소용이 없네. 사랑의 수고가 안 되니. 나는 새벽을 깨워도 소용이 없네. 사랑의 수고가 안 되니. 그 자체가 성령 충만한 거예요. 예, 갈등 충만이 성령 충만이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말씀에 잘 붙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 장 삼 절 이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는 전제로 신앙생활을 했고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전제, 그죠? 이 전제로 살았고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심판이 있다, 이 전제로 살았고 그 심판을 통해 지옥과 천국이 있다는 이 네 가지 전제로 신앙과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이런 네 가지 전제의 신앙생활이 가능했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이 역사된다라고 하는 거죠. 가슴을 쳐야 할 만큼의 아픔이 있는 사랑의 수고, 매질을 당하는 것 같은 고통이 있는 사랑의 수고, 너무 고되고 혹독해서 눈물이 나는 사랑의 수고, 너무 수고스럽고 숨이 막힐 듯 힘이 드는 사랑의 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 삶이 어떻게 살아졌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있는 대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겸손이 견고하죠. 낮아짐이 견고합니다. 사람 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있는 대로 사니까요. 바다님이 견고하고요. 확고부동한 거예요. 그가 변하지 않는다고 내가 변하지 않는다고 현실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가 변하고 안 변하고가 나의 사랑의 수고의 이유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이 하실 그날을 기다리고 그 기도로 살고 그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되는 노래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이 있으니. 여러분, 어떻게 그들에게 이런 삶이 가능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이 장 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왔는데, 예수가 내 삶에 들어오셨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들어오셨는데, 나에게 내 삶에, 내 감정과 내 태도와 내 행동에, 내 성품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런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나한테도 표가 나고 나한테 표가 계속 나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표가 난다 그랬습니다. 복음이 부활하신 예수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는데 식단 조절하고 한 시간 운동하는 만큼도 표가 안 나는 그런 일은 없더라. 그래서 그들은 낮아지고 받아내고 품어내고 사랑의 수고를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믿고 말씀을 붙잡는 사람에게는 말씀대로 되어지는 역사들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비결이 거기 있었다라는 거예요. 볼펜을 갖고 계시면 큐티책에 또 말씀에 좀 동그라미를 쳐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죠. 예, 그렇죠. 아, 하나님의 예, 말씀으로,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게 말씀의 동그라미를 좀 쳐보시고요. 또 어, 사람의 말로 나오죠. 그게 또 사람의 말에서 말에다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으로 받음이니 할 때 그 어, 말씀도 로고스예요. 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할 때 그 말 있죠. 그것도 로고스예요. 그러니까 원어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씀도 로고스고 사람의 말로 할 때 그 말도 로고스예요. 원어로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은 말인데 무엇에 따라 역사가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도 하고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사람의 말이 되기도 하는 것일까? 그 말을 받는 자의 태도, 그 말을 읽는 자의 중심, 그 말을 묵상하는 자의 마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문자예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오늘 지금 이 문제를 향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냥 글자예요. 아, 맨날 듣는 말씀. 네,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근데 오늘 내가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건을 해석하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는 거죠. 오늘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해요. 어떤 결정을 해야 돼요. 근데 그 결정과 선택 중에 이 말씀이 나에게 그 선택과 결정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내가 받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이것이 그냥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져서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는 말씀이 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명확하고 정확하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이 글자를, 이 문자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가 나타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라는 말씀이 있죠. 받음이니, 그게 별표를 좀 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에서 받음이니, 그게 별표입니다. 여러분 이 받음이니라고 하는 것은 데코마이라는 단어예요. 취하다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받음이니, 이 데코마이는 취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이 말씀은 능력 보따리예요. 선물 보따리예요. 예. 이 말씀은 역사 보따리예요. 항상 이 선물 보따리, 능력 보따리, 이 역사 보따리가 우리 앞에 잘 놓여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걸 취하는 거예요. 내게로 가져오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멀뚱멀뚱 그냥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취하지 않아요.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항상 선물 보따리가 이 앞에 있는데 그냥 쳐다보고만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선물 보따리, 능력 보따리를 취하여 가져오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여러분 내 감정이 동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에 어, 베데스다 연못가 기억하시죠? 근데 그 베데스다 연못가를 표현할 때 말씀이 어떻게 표현하냐면, 여러분 어쩌다가 그냥 한두 번, 일 년에 한두 번 물이 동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감정은 그런 거예요. 내 감정이 동할 때 말씀을 취하겠다? 여러분 일 년에 한두 번이면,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이틀 그렇다면 그럼 삼백육십사 일은 어떻게 할 겁니까?
감정에 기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취하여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 믿음이 동하여 말씀이 믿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도 있죠. 아니에요. 여러분, 솔직하게 내 믿음이 동해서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질 때까지 기다린다면 여러분과 제가 몇 번이나 이 말씀을 내게 지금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러지 말고 여러분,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은 어떻게 때리는 거예요? 항상 이 말씀을 취하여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았더니, 믿음으로 이걸 내 태도로 삼았더니, 믿음으로 오늘 내 결정과 선택의 기준으로 삼았더니 여러분 그 믿음대로 역사들이 삶에서 일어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비결이 앞에 읽었던 모든 삶이 되어졌던 근거다라고 하는 거니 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근데 이게 누구에게는 되고 누구에게는 잘 안 돼요. 비밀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라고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네. 여러분, 그 받을 때에 라고 단어를 보시면 여기 받을 때라고 하는 단어는 파랄람바노라는 단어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관계적 용어입니다. 관계적 부사, 관계적 용어예요. 그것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파랄람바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뭐가 전제되냐면, 왜 관계부사라고 제가 말을 만들어 말씀드리냐면 내가 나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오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오다. 여러분, 그래야 말씀을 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큐티책 앞에서 큐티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새벽을 깨워 이번 예배당에 앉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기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를 가져가야, 말씀 앞에 나를 가져가야, 기도하는 자리에 나를 가져가야, 순종하는 자리에 나를 가져가야, 뭐 이런 거죠. 하나님 앞으로 나를 가져가야 이 관계적 부사, 예. 그 하나님 앞으로 나를 가져가는 그 사귐이, 그래서 오는 친밀감이 이 붙어가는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더라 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관계적 부사. 관계적 부사에서 행동적 부사로, 행동이 뭐 부사는 아니지만 그렇게 제목을 처음에는 달아봤어요. 여러분, 하나님 그분 앞으로 나를 가져와 그분과의 사귐이 친밀해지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 말씀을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취할 수 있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으로 나를 가져오셔서 이 말씀이 내 삶으로 취해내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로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는 믿음을 허락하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결국은 여러분 관계적 부사에서 행동적 부사에는 말로 만든다면 어떻게 또 만들 수 있어요? 이 하나님과의 사귐, 친밀함이, 그죠? 예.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그대로 행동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나가게 만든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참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돼야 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 한 번씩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여러분들끼리, 목장 식구들끼리 적어도 이런 데 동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집사님, 제가 성질이 그렇고 감정에 잘 휘둘리는 사람이니 제가 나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지 못할 때 괜찮으니까 그때 오셔서 저를 좀 격려해 주시고 저를 좀 충돌질해 주시고 제 멱살을 붙잡더라도 내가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이것을 놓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서로서로에게 약속되고 허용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 여러분 우리가 금방금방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날 거라고 봅니다. 꼭 그 사람에게 용서를 받아야, 꼭 그 사람에게 이해를 받아야, 꼭 설득이 되어서야, 아니 그렇게 되어서야 그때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나 내나 도찐개찐인데 그 사람이 여러분 언제까지 여러분 나한테 와서 미안하다 말하고 용서를 구하겠어요? 그죠? 그 사람하고 나하고 별다르지 않잖아요. 그 사람을 기대해 갖고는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결단들이 시작되면 이 능력 보따리, 믿음 보따리, 선물 보따리 말씀을 취하고 나 또한 그 말씀대로 사라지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십사 절도 보시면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똑같습니다. 믿음에 고난이 없는 데가 없고, 여러분 믿음에 핍박이 없는 데가 없고, 예, 믿음에 갈등이 없는 데가 없죠. 십오 절 보세요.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여러분이 이 사람 아닙니까? 이 유대인. 이 유대인이 나다.
라고 인정될 수 있죠. 또 어떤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쫓김을 당하고 또 미움을 받을 수도 있겠죠. 유대인이 나일 수도 있고요. 유대인들에게 쫓김을 당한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죠? 이런 삶이 일반이다라는 거예요. 예, 좀 믿음으로 살려고 그러면 이런, 이런저런, 그죠? 유혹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십육 절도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예, 여러분 사단이요, 그죠? 우리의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고 우리의 삶으로 전도하고 구원을 일으키는 거 방해하죠. 자기 죄를 항상 채우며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이것 또한 여러분 내가 내 말씀으로 가져오면, 그죠? 예, 참 말씀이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지 않고 자기 죄를 항상 채울 때 노하심이 끝까지 임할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 십팔 절 보세요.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무엇이 우리를 막습니까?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영적인 전쟁이 있고 관계의 전쟁이 있고, 그죠? 현실과 전쟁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영적인 전쟁을 대하는 정말 중요한 믿음이 하나 있습니다. 넘겨보십시오. 본문 해설. 본문 해설 두 번째 단락, 예. 사탄이 막은 방문이라고 되어 있죠. 읽어볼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삼 주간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음을 반대하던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바울은 급하게 도시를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그는 데살로니가를 다시 방문하기를 힘썼지만 사탄이 막아서 그럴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선한 목적과 의도에서 비롯된 계획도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막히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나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양육입니다. 이 단어가 너무 마음에 꽂히는 거 있죠. 주님의 양육. 여러분, 아내가 여러분을 반대하고 남편이 여러분을 반대하는 거 주님의 양육으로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현실의 반대가 있을 때 주님의 양육입니다. 나를 거룩하게 해 가시려고 하는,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 이 사탄의 방해, 사람의 방해, 현실의 방해를 아, 안 되나 보다 라고 주저앉지 마십시오. 혹시 데살로니가전서 말씀들이 부담되어져서 여러분 큐티를 내려놓으시고 또 혹시 새벽을 깨우는 것들이 참 마음의 어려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저런 어려움들은 주님의 양육이지 나의 실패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나의 실패가 아니고 주님의 양육이에요. 예, 예, 교만하지 마십시오. 예, 제가 하면 얼마나 하고 여러분이 하면 얼마나 하겠어요. 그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진짜 교만한 겁니다. 예, 나는 안 되는구나. 그럼요.
정말 여러분들 위로하고 싶습니다. 안 될 수밖에 없는 존재니까요. 하나도 저와 여러분이 다르지 않고 이 성경에는 이 인물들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주님의 양육으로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아, 주님, 제가 이렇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사탄의 방해들을, 현실의 방해들을, 내가 연약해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들을 또한 나를 보는 이 주님의 양육의 계기로 삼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구 절 보십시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이 말씀 좀 오늘 여러 번 읽어보시고 여러 번 여러 번 새겨보셨으면 좋겠어요. 현재까지 우리나라 역사에서 한 개인이 가진 재산 최고의 부자 누군지 혹시 아십니까? 조선 말에 임상옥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 조선에서 재배됐던 인삼, 이걸 이제 쪄서 말리는, 여러분 이 홍삼으로 만들면요 십 년을 가도 약효가 변하지 않는데요. 오히려 그냥 생삼보다 홍삼으로 만들면 훨씬 더 효과가 있대요, 병에. 이거 중국에 팔아가지고 거부가 됐다거든요. 이 사람의 재산을 매일 세는 사람만 칠십 명이 있었답니다. 매일매일 칠십 명이 돈을 세도 못 셀 만큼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 임상옥. 이 사람이 참 거룩한 부자라, 꼭 요즘 우리가 말하는 성부 같은 사람이라 그냥 빚쟁이들 빚을 다 탕감해주고 백성들이 장사하겠다면 얼마든지 돈을 그냥 무상으로 구워주고 막 그랬던 그런 사람인데요. 여러분, 이 임상옥이라는 사람은 의주 만상 이 상단의 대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하고 무역이 좀 잘 될 수 있었겠죠. 지금 같으면 그런 의주 만상의 그룹의 총수인데 이 사람이 평생 붙잡고 살았던 장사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장사는 돈을 남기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장사는 돈을 남기는, 이게 일생 이 사람이 자기의 그냥 어떤 사람은 홍덕주라는 장사를 배운 그 사람한테 이 말을 받았다라는 그런 역사학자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버지한테 이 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역사학자들 중에 어쨌든 이게 이 사람의 좌우명이었습니다. 장사는 돈을 남기는 게 아니고 사람을 남기는 것이 장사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장사로 돈을 버는 사람이 일생을 붙잡고 살았던 원칙보다도 못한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들이 붙잡고 있는 원칙이 그것보다도 못한 것 같다. 우리 목사님들이 제가 붙잡고 있는 원칙이 장사했던 그 사람보다도 못한 것 같다. 부끄러운 것 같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오로지 이 땅에서 내가 잘 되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출발도 그것 때문이고 중간도 그것 때문이고 그냥 끝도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신앙생활은 영혼을 남기는 것이다. 신앙생활은 사람을 남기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밖에 안 남습니다. 그것밖에 남을 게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정말 저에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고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관계부사에서 행동부사, 삶의 부사로 간다는 걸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취하게 도와주소서. 감정처럼 감정대로 하지 말고 아버지, 내가 믿음으로 취하게 하소서. 이 선물 보따리, 능력 보따리를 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신앙생활은 영혼을 남기는 것이고 신앙생활은 여러분 사람을 남기는 것이니, 지금 몇 년 믿으셨습니까? 돌아보십시오. 아파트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여러분 통장에 돈도 좀 있는데 여러분 때문에 한 명의 영혼도 남기지 못했다면 지금까지 우리 헛믿은 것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영혼을 남기는 것입니다라는 걸 이 아침에 기억하시고, 아버지 영혼을 남기는 신앙생활 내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